마태복음 5장은 산상순의 시작으로 천국 백성의 윤리적 기준을 제시합니다. 팔복 선언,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하는 자, 온유한 자등 8가지 복을 통해 천국 시민의 정신적 특질을 정의합니다. 이는 세속적 가치관과 대조되는 영적 역전을 보여줍니다. 제자의 사명 신자들을 세상의 빛소금과 빛으로 규정하며, 선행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야 할 존재임을 강조합니다.율법의 외형적 준수를 넘어 본질적 영향력을 요구합니다.율법의 재해석, 살인 간음 등 구약 명령을 내면적 차원으로 확장하며, 원수 사랑을 포함한 새 계명으로 완전함을 추구하도록 도전합니다. 5장, 복이 있는 사람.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줄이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극률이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극률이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하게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그짓으로 너희를 거슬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소금이요, 빛이라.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려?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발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오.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빛이 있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예수와 율법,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오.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걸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걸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에게 이르더니 너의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노하지 말라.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하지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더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유에 잡혀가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그러므로 예물을 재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들을 만한 일이 있는 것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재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너를 고발하는 자와 함께 길에 있을 때 급히 사와라. 그 고발하는 자가 너를 재판관에게 내어주고 재판관이 옥리에게 주어, 내어주어 오게 가둘까 염려하라. 진실로 내게 이르노니, 내가 한 푼이라도 남김이 없이 다 갚기 전에는, 결코 거기서 나오지 못하리라. 가늠하지 말라. 또 가늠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음역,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가늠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버리라 떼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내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러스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증서를 줄 것이라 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가능하게 하며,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가름함이니라. 맹세하지 말라. 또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내 맹세한 것을 죽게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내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내가 한 터럭도 쉬고 검게 할수 없습니다. 오직 너의 말은 옳다 옳다 아니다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는 이라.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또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갚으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 누구든지 내 오른쪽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편도 돌려대며 또 너를 고발하여 속옷을 가지고자 하는 자에게 거옷까지도 가지게 하며 또 누구든지 너를 억지로 오리를 가게 하거든 그 사람과 심리를 동행하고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게 꾸고자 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 원수를 사랑하라. 또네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에게 이르노니 너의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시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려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무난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신 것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오늘도 주 안에서 말씀으로 순종하시고 찬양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기도 드립니다.